아, 여러분들 제가 한번 이거 이제 고수들만 한다는 거 있잖아. 무기하고, 그러니까 무기하고 보조무기하고 엠블렘만 끼고 과연 카벨이 잡힐 것인가가 궁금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못할 가능성이 있지만, 아, 너무 힘든데 저의 스펙은 일단 아케인은 낄 겁니다. 여러분들 아케인은 건들지 말죠. 왜냐면은 아케인은 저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의 주 스탯은 1750이 나오고, 그 다음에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는 연합의 전설이 있는데 이거는 못 봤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니야, 보여줄게. 클래스 보여줍니다. 익스 그린하고 익스 레드, 아, 익스 레드래. 이거 쓸게. 됐지? 아, 야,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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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인정할게요. 영웅의 메아리를 쓸게. 아, 좀 치사할 수도 있는데, 아니, 어쩔 수 없어. 난 최대한 긁어 모아야 돼. 이건 실제로 초보분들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절대 치사한 게 아닙니다. 뭐야, 너무 쉬운데? 야, 에너지 쭉쭉 다는데요? 뭐야, 야, 벨룸 그냥 허접이네. 에너지가 쭉쭉 다는데? 야, 이거 개쉽다. 뭐야, 이게. 벨룸 허접합니다, 여러분들. 6초 남았죠. 야, 뭐야, 벨룸 왜 이렇게 약해? 허접한데? 아, 주작 아닙니다. 오케이, 3개 꼈고요. 주작 아닙니다, 형님들. 너무 쉬운데? 또 때리고. 뭐야, 이게. 야, 너무 쉽잖아. 에너지 쫙쫙 다는데? 어? 뭐야, 이게. 야, 3무기만 껴도 벨룸은 녹습니다, 형님들. 3무기만 껴도. 뭐야, 이게 긴장할 것도 없구만? 허접이네, 허접. 아, 긴장 괜히 했어. 아, 쪽팔린다, 이거. 왜 긴장했지? 아, 찝찝한데, 이거. 스라벨이 불편하다고? 좋았어. 보여주지. 근데 이제 딜로스야. 이제 시작이거든요? 이제 딜로스야. 그게 문제야. 그래도 좀 잡은 다음에 입 털게요. 맨날 이렇게 입 털다 죽더라고. 아니야, 무조건 잡아. 이거 못 잡는 게 이상한 거야. 못 잡으면 그 컨트롤 못하는 거 인증하는 거죠. 오케이, 무빙 피해주고. 야, 나 세다. 나란 녀석 대단하군.
어우, 피해야 돼, 이거. 어우, 죽을 뻔했다. 심장 쫄깃했거든요. 야, 지금 느낌은 알겠지만 루미너스는 딜 로스가 상당히 심합니다. 아! 안 맞았어. 아, 다행이다. 시급했다, 이거. 야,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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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시급했네. 죽을 뻔했어. 이건 생과 사의 갈림길이었다. 그 다음에 버프 써주고, 그 다음에 저는, 아! 따! 그 다음에 잠깐 팬먹이 좀 줄게요. 팬먹이는 센스입니다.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 다음에 memorize가 쿨 타임이기 때문에 memorize 잠깐 개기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bind 걸도록 하겠습니다. 뭐만 하면 발컨입니까? 뭐만 하면 발컨이래. 내가 어떻게 해야지 신컨 인정해줄 거야. 지금부터 absolute key를 쓰지 말고 잡으라고? 장난합니까? 어? 뭐라는 거야 지금? 어? 지금 죽고 싶어요? 아, 지금도 힘겨워 죽겠구만. 야, 그냥 얘 별거 없으니까 그냥 이거 모아서 할게요. 그냥 깡으로 그냥 모으자. 이게 쓰면은 이제 그거거든요. 어어. 뭐야, 왜 안 맞았어? 맞았는데? 됐다. 됐다. 이제 bind 쓸 거예요. 야! 괜찮아. 버프 프리저 써. 괜찮아. 한 번 정도 죽는 것도 건강에 좋아요. 정신 건강에. 너무 잘하면은 여러분들 재미없잖아. 가끔 이럴 때도 있어야죠. 인정? 노잼이잖아요. 생각을 해봐. 아, 다 노데카로 깼어. 아, 노잼. 이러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노잼이라는 그거는 별로 듣고 싶은 말이 아니거든요. 일부러 그런 겁니다. 그냥 bind 한번 써야 되는데 bind 타이밍 못 잡겠거든요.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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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야, 야, 왜 이렇게 안 보여? 버프 프리저 쓰고. 괜찮아. 버프 프리저 썼습니다. 버프 프리저 이렇게 쓰는 거예요, 형님들. 간단하죠? 원래 버프 프리저는 깔끔하게 써주는 겁니다. 왜냐, 싸요. 그냥 마일리지로 구매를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쓴다는 거 설명해 드린 겁니다. 버프 프리저라는 건. 야, 데카아웃이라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올해 들었던 개그 중에 제일 웃기다.
근데 이거 큰일 났거든요? 위험하니까 1번 눌러야 되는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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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오케이, 살았죠. 이렇게 Ethereal Form으로 살 수 있다. 루미너스 유저분들은 핵꿀팁이죠. Ethereal Form을 쓰면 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카벨은 저의 친구 같은 녀석이기 때문에 얘 가족관계라든가 그런 거에 싹 다 알고 있어서 얘는 그냥 간단하게 해도 무빙으로 다 피할 수 있어요. 저와 거의 엄청난 친구 사이입니다. 괜찮아요. 부드럽게 잡으면 됩니다. 사실 저 순간적으로 좀 긴장했거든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오른쪽이죠. 큰일 났거든요. 큰일 났거든요. 큰일 났거든요. 아이고, 야! 아! 데카 씁니다. 데카 써요. 간편하게. 괜찮아요. 당황하지 않았고요. 왜냐면 지금 버그였어요. 버그 걸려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좀 긴장할게요. 긴장할게, 긴장. 아, 별거 없습니다. 이제 안 죽으면 되죠. 데카업 같은 소리 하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입 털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 형님들? 입을 턴다는 건 무슨 말이냐? 이 보스가 쉽다는 소리예요. 지나가고. 원래 어렵다면은 내가 입도 조용히 있지. 근데 지금 좀 렉 걸리는 것 같아. 좀 렉 걸리고 있거든요? 좀 반응 속도 느린데? 자, 밑밥 좀 깔아놓을게요. 혹시 모르기 때문에. 사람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또냐? 어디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 오케이. 잘 만났다. 그런 다음에 이거 맞으면 안 되거든요? 왼쪽으로, 오케이, 살았다. 다행이다. 아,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야, 지금 좀 반응 속도가 느려! 아, 진짜요. 버그예요, 버그. 약간 느려. 진짜야. 기다려봐. 잡을 겁니다. 야, 안 맞겠지? 아씨, 아, 이게 맞네? 아이쿠. 이게 맞네. 괜찮아요. 다 제 설계상에 다 들어있던 내용입니다, 이거. 그런 다음에 그냥 깡으로 이퀄리브리엄 모을게요. 아, 이거 좀 안 썼으면 좋겠어. 이게 제일 싫어. 이거 좀 멀리 째자, 그냥. 혹시 모르니까. 이제 그냥 쫄았으면 멀리 째면 돼요, 형님들. 쫄면 그냥 멀리 째자. 이건 기본 공식입니다. 어딨죠? 어딨죠? 왜 안 나오죠? 또냐? 어디야? 왼쪽이다. 아! 아! 아, 나쁜 타임이 아니야. 나쁘지 않아요.
아, 잡았다, 이거. 이거 못 잡는 게 이상한 거지. 저 이거 못 잡으면은 손 중고나라에 팔아야죠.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아, 지금 쓰면 안 되는데. 괜찮아, 그냥 썼어요. 남자답게. 우와! 아, 야! 살았죠. 별거 아닙니다. 피해봐. 아, 피해봐가 아니라. 잠깐만. 아, 여러분 주작 아닙니다. 3개 꼈어요. 주작 아니에요. 아니, 보이지? 3개 낀 거? 주작 아니에요. 진짜. 나 믿어줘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왼쪽이군. 곧. 너는 내 소나기에서 놀고 있다. 제국님이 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럴 수 있는데 원래 사람 놀아야 돼요. 놀면서 공부해야 됩니다. 오케이. 무빙으로 깔끔하게 피해주면서 프리딜 넣고 나쁘지 않죠? 또 이제 때려주고. 아, 야! 오, 야! 아, 기다려봐. 아니, 원래 이렇게 짜릿하게 깨야죠, 형님들. 아, 얼마나 짜릿합니까? 야, 이거 방금, 이거 버그였어. 야, 벨룸 버그 있네. 벨룸 버그 있네요. 아니야, 벨룸 버그야. 이거는 벨룸 버그야! 아, 다행이다. 벨룸 버그였어요. 진짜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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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합니다. 진짜 집중할게. 진짜, 진짜 입 안 털게요. 더 이상 안 털게. 어디 왼쪽, 아, 오른쪽이다. 나이스. 기다려봐. 내가 벨룸을 너무 무시했어. 여러분들 확실히 끝까지 방심하지 않아야 돼요. 상대방이 약하더라도 절대 상대를 얕보면 안 됩니다. 인생의 교훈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절대 상대를 얕보면 안 돼요. 상대방이 허접해 보여도, 상대방이 김제국 같아도 절대로 얕보면 안 됩니다. 이렇게요. 절대로 상대를 얕보지 말라는 인생 교육을 주는 교육방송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수도 이제 2데카로 잡았잖아. 근데 이런 애를 내가 못 잡는 게 말이 돼요? 형님들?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상대를 너무 얕봐서 그래요. 과유불급. 인생의 교육입니다. 교훈, 교훈. 과유불급.
아! 아이, 너무 쉽구만. 아, 일부러 내가 1데카 이거 연기하느라 너무 힘들었네. 아이, 못하는 척 하면서 잡았는데, 제가 해본 결과, 3무기로만 꼈는데 잡습니다. 이거 여차해서 너무 제가 강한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나와 아케인 심볼도, 아니, 아케인 심볼 빼면 안 되는데, 보자. 아케인 심볼을, 이건 그냥 뭐 그렇다 치고, 아무튼 저 많이 성장했다는 거 보여드리고, 3무기로도 잡을 수 있는 그런 헤비한 유저는 아니지만, 헤비에 이제 손가락 정도 이렇게, 아니, 손바닥? 혓바닥 정도 내밀 수준 정도까지 성장했다는 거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올려드린 겁니다. 감사합니다.